저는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말씀을 절절히 되새기면서 저 역시 비장한 각오로 국민 여러분께 보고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황교안과 자유시민 그리고 우리 2030 청년들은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새로운 정당을 창당합니다. 창당을 통해서 진정한 싸움을 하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는 싸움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위기에 몰아넣고 있는 부정세력을, 부정선거 세력을 척결하고 반국가 세력들을 혁파하겠습니다. 청년들과 함께, 자유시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승리의 길을 가겠습니다. 제가 신당을 창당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뭘까요? 구태에 찌들고 정의를 위해서 싸울 줄 모르는 기존 정당으로서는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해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그리고 법치를 무너뜨리고 있는 저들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부정선거의 싸움을 얘기하고 있는데 정말 부정선거로 얼룩진 이번 6.3 대통령 선거를 목도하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선거라고 하는 진실은 우리 사회에서 철저히 은폐되고 묵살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옆에 돌아보니까 민경욱 의원이 있네요. 완전히 죽고 묵살됐죠? 오늘은 청년이 내 앞에, 내 옆에.
민경욱! 민경욱! 민경욱!
이로 인해서 많은 전과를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이번 6.3 대선에서 부정선거의 증거가 지천으로 깔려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 증거들은 거저 얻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증거를 잡기 위해서 부방대를 비롯해서 수많은 자유시민들이 밤잠 안 자고 화장실도 가지 않고 눈에 불을 켜고 투표 현장과 투개표 함 보관 장소 그리고 개표 현장을 지켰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지켰습니다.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젊은이들이 같이 했어요. 개표 상황을 챙기는 것도 30여 명 가까운 이 젊은이들이 20대, 30대, 그리고 일부는 10대가 와서 지켜냈습니다. 우리가 시민들의 이러한 헌신과 투쟁을 통해서 채증한 부정선거의 증거들을 발표도 하고 또 전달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눈 감고 귀 막고 오직 자신의 자리를 보존하기 위한 권력 다툼에만 정신을 팔고 있는 사람들이 대한민국 정당의 정치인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런 현실에 대해서 참으로 분노합니다.
맞습니다.
부정선거를 바로잡지 않고 도대체 무엇을 하겠다는 말입니까?
맞습니다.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맞습니다.
오죽하면 미국 백악관이 축하한다는 의례적인 말과 함께 중국의 영향력을 우려한다는 그런 기막힌 반응을 보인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맞습니다. 미국 백악관이 정확히 본 겁니다. 현 민주당의 주축을 이루고 있는 주사파 세력들이 중국 공산당과 손잡고 이제까지 대한민국의 선거를 주물러온 사실을 미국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엄중한데도 6.3 대선에서 대규모 부정선거가 저질러진 것이란 우리의 경고에 대해서 국민의힘당은 어떤 문제의식도 또 깊은 고민도 대책 수립도 전혀 하지 못한 채 지난 총선에 이어서 이번 대선에서도 사전투표 타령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사전투표 타령을 들어보셨죠? 그래서 속절없이 우리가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맞습니다.
부정선거에 눈뜬 자유시민들과 2030 청년들이 쏟아지는 부정선거 증거를 낱낱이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국힘은 선거 불복 선언도 못하고 재검표 요구조차 못하는 말하자면 무능의 극치를 보여줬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나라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제 국민의힘 당으로서는 주권을 찬탈당한 주권자들의 분노를 담아낼 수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들로는 무도한 주권 침탈자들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열쇠를 찾으려면 그 열쇠를 잃어버린 곳에 가서 찾아야 하는데 그들은 엉뚱한 곳에서 헤매고 있기 때문에 할 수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절대 해결책을 찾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독재자 김정은의 폭정에 신음하는 북한 주민의 이야기가 더 이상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북한의 폭정에 신음하는 북한 주민들의 이야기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또한 국민이 쓰레기 더미를 뒤져서 연명하는 세계 석유 매장량 3위의 베네수엘라의 이야기가 더 이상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러한 벼랑 끝에 위기 속에서 저와 같은 생각을 하는 청년들 그리고 자유시민들이 의기투합해서 신당을 창당합니다. 여기 계시는 어르신들이 제가 볼 때는 대부분 다 창당의 대열에 동참하시는 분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 계시는 젊은이들이 대부분 창당의 행렬에 동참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혁이고 혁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이런 모든 노력들이 모여서 창당 발기인 대회가 열려지게 되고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을 정말 여러분에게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함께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을 아는 분 아니라도
감사합니다.
새롭게 출발할 신당은 가칭 황교안 신당으로 일단 명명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조만간 당명을 국민 여러분께 공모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의견을 내주시고 또 좋은 당명을 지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알겠습니다.
신당에서는 7가지 우선 목표를 정했습니다. 첫째는 부정선거를 척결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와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함께 갑시다. 둘째, 체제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반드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셋째, 명실공히 부강한 나라를 만들 것입니다. 우리는 세계가 다 부러워하는 그런 부강한 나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길을 걸어왔습니다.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냈고 세계에서 정말 7권 안에 드는 이런 경제 강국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나라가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반드시 이것을 바로 잡아내고 민생이 살아나고 기업도 정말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넷째, 대구에서 오셨으니까 여러분 환호를 따라주세요.
황교안! 황교안!
넷째, 청년들과 함께 새로운 나라를 만들 것입니다. 부정선거와 반국가 세력의 실책에 눈뜬 깨어있는 청년들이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 새 나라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섯째, AI, 반도체, 로봇 등 신산업으로 미래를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세계는 위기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딴 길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미래로 나가겠습니다. 여섯째, 한미 동맹을 강화하겠습니다. 한미 관계가 진정한 파트너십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재인 정부 때에 미국을 방문했었는데 그분들이 대한민국, 문재인 대한민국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생각하는지 현장에서 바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아무 직분도 없는데 저를 환호하는 많은 미국의 시민들이 있었고 조야가 있었습니다. 얼마나 이 나라에 대해서 그들이 정확하게 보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는 한미 동맹을 끝까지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일곱째, 자유통일을 준비하겠습니다. 통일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독일이 그랬습니다. 이에 대해서 철저히 사전 대비를 하면 통일은 대박입니다. 준비 안 하면 통일이 오히려 우리에게 위기인데 준비하면 됩니다. 저는 사실 오래 통일 꿈을 이루기 위해서 준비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통일대박의 원저자도 와 계시는데 뭐 제가 따로 소개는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찾기가 힘드네요. 국민 여러분, 기존 정당으로는 국가의 체제 위기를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오늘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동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도록 정부에서 정치에서 일한다고 이랬던 제가 먼저 큰 죄인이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이제는 부정선거를 통해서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를 장악한 반국가 세력과의 일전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들은 사법부도 이미 어느 정도 장악을 했는데 이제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서 대법원 숫자를 늘리겠다고 합니다.
안 됩니다.
이게 정상적이라면 환영하겠습니다. 그러나 자기들의 걸림돌을 제거하기 위해서라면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안 됩니다.
사법부의 완전 장악도 이제 멀지 않았는데 우리가 그저 앉아있다면 결국 이것까지 무너져서 입법, 사법, 행정이 완전히 장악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게 독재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독재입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저는 신당을 창당을 했습니다.
와!
자유시민들과 우리 청년들이 의기투합하는 저희 신당이야말로 오늘의 난국을 타개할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분들은 다 이 황교안 신당에 오십시오. 나라를 지키겠다고 하는 분들은 다 모이십시오. 함께 나라를 지켜냅시다. 정치 경험이 전혀 없는 분들도 오십시오. 저도 불과 몇 년 전에 정치적을 몰랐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나라를 바꿀 수 있는 신동력입니다. 기존 정당인들도 좋습니다. 다 오십시오. 지금 특히 국힘에 갈 데 없어서 방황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 오십시오. 누구나 다 좋습니다. 남자도 좋고 여자도 좋고 누구나 다 좋습니다. 다 좋은 정당, 우리 황교안 신당으로 오십시오.
우리도 함께 싸우겠습니다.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은 황교안 신당 창당 발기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발기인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말씀하셨던 12척의 배가 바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입니다. 부정선거 세력과 싸우신 여러분들입니다. 반국가 세력과 맞서 싸우신 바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지킬 영웅들입니다. 이제 12척의 배를 기수를 돌려서 정말 제대로 싸웁시다. 배의 기수를 돌리면 됩니다. 부정선거 세력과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반국가 세력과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저는 세계에 유례가 없는 통진당을 해산시킨 사람입니다. 우리는 함께하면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합시다. 국민 여러분의 열렬한 동참을 기대합니다. 앞으로 정말 빠른 속도로 창당이 진행될 것입니다. 이번 대선이 끝나고 이틀 반 만에 오늘 창당 준비위원회가 열리면서 오늘 행사가 발기인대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얼마 걸렸다고요? 이틀 만에 발기인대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주저하는 것마저도 지금 우리에게는 사치입니다. 앞으로 창당 절차에 따라서 시, 도 당원들도 모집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시도 당원으로 다 참여해 주시겠습니다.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이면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온 여러분들, 연세 드신 분이나 젊은 분이나 우리가 다 함께하면 대한민국을 이제 우리가 꿈꾸던 그런 정상국가, 초일류 정상국가로 만들 수 있는데 여러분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함께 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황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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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교안.